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어, 큐 앤 에이 시간 세 번째 영상입니다. 어, 혹시 못 들으신 분들은 어, 지난 영상들을 통해서 그 제가 답변해 드린 내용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분 그 한재웅님께서 어, 패턴 알고리즘과 그리고 사용자 행동 빅데이터에 있어서 이메일 가치는 어느 정도 가치를 하나요? 근데 이거를 제가 하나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패턴 알고리즘이 여기서 인터넷을 제 생각에 이 영상이 어, 영업을 할 때 있어서 그 이메일 마케팅, 이메일 마케팅을 하는 얘기인데요. 그 알고리즘이랑은 어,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알고리즘을 말씀을 드리면, 알고리즘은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하고 있고 사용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은 뭐 웹사이트 어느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웹사이트를 사용해서 무슨 어떤 인풋에 대한 아웃풋을 보낼 때 그 아웃풋을 보내는 기준이 있잖아요. 그 공식을 나름대로 그 알고리즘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글에다 어떤 키워드를 치면은 어떤 게 가장 중요한 건지 우선순위를 내릴, 내릴 수 있는 거. 뭐 아니면은 어 뭐 이런 거죠. 한국에서 어떤 대학에서 어떤 과에서 사람을 뽑을 때 어떤 사람들을 우선으로 뽑을 거냐라고 만약에 뭐 인간의 힘이 안 들어가고 최대한 기계에 그 좀 공정하게 그 내리려고 할 때 나는 뭐 예를 들어서 수능 점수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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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점수가 있는 게 좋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국산사자 음미체가 있는데 나는 국산사자 음미체를 똑같이 똑같이 팔십 점 받은 사람들은 다 팔십 점 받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 이런 사람이 내 생각에는 제일 좋아. 근데 어떤 사람은 뭐 국어 백 점 받고 딴 건 육십 점 받고 뭐 그래서 팔십 점 받은 사람보다 난 그렇게 일정하게 받은 사람이 좋아. 뭐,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뭐 그냥 헛소리 했는데 그 알고리즘은 약간 그렇게 공식화돼서 그 랭, 그 아, 이 아웃풋을 보내주기 위한 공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패턴 알고리즘은 그러니까 웹사이트나 아니면은 광고를 할 때 어떤 다른 사람들이 사용을 많이 하는 그런 툴에서 그런 내가 뭔가를 보이고 싶을 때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행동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거는 그 유저 인 빅데이터라고 하는데, 뭐 빅데이터라고 해서 저희가 뭐 이상 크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가 과연 사이트 들어와서 뭔 짓 하고 돌아가나 이거를 확인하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뭐 그 행동 그 user experience, user experience, 유엑스라고 하죠. 옥스. 어, 근데 거기에 관련된 건데 사실은 잘 생각해 보면은 다 관련돼 있다라고 볼 수도 있고 잘 생각해 보면 다 전혀 관계가 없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부분은 사람들이 이메일 마케팅을 통해서 사람들의 정보를 얻으면은 어떻게 이거를 좀 보여주냐, 이, 이걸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얘기입니다. 좀 다르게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만약에 어떤 사람과 데이트를 한다라고 하면은 처음에 이 사람의 정보를 알기 위해서 어, 어떻게 하면은 어, 내가 무슨 옷을 입고 가고 무슨 향수를 뿌리고 가고 어, 어떻게 가서 이 사람한테 얘기해야지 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웹사이트에서 그 user experience랑 관련된 얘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패턴, 알고리즘, 알고리즘, 뭔, 패턴뿐만 아니라 알고리즘에 관련된 얘기라면은 뭐 이런 거죠. 어, 내가 어떤 동아리에 들어가서 뭐 그 동아리에 들어가서 어떤 안- 자리에 앉으면은 나에게 이성이 나에게 연락을 온다. 뭐 이런 게 있다고 있다고 쳐요. 그럼 그런 것에 사용되는 건데 어, 이메일 마케팅은 좀 다릅니다. 이메일 마케팅 같은 경우는 이제 대화를 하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대부분 하는 얘기가 같을 수가 있잖아요. 첫 번째 이 사람과 만나, 만나면 이 사람한테 할 수 있는 얘기. 나는 오늘은 이 사람과 어, 개인적인 취미 얘기까지만 하겠어. 그리고 두 번째 날은 이 사람과 뭐 나의 직업에 대한 얘기를 하겠어. 세 번째 날은 그 사람의 직업을 물어보겠어. 뭐, 뭐 이런 스토리가 있다고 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자면은 뭐 우리나라가 아니라 티비로 따지자면은 그 십육 화짜리 무슨 어, 드라마가 있다고 치면은 어, 첫 번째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나 이걸 뭐 얘기를 해주고 이, 삼, 사에서는 뭐가 있고 한 삼, 사쯤 되면은 갑자기 무슨 연애 러, 러브라인이 생기고 사, 오쯤 되면은 갈등이 나오고 해소가 되고 끈 뭐 기승전결이 있는 것처럼 그런 것들을 스토리텔링 하는 것을 어, 이메일로 한다. 뭐 이렇게 정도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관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말을 하면서도 어느 정도 가치가 있냐 이렇게 했는데 어, 제 생각에는 가치는 뭐 어떻게 얘기를 엮느냐에 따라서 다르니까 그렇게까지밖에 제가 설명을 못 드릴 것 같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이, 연락을 주시면은 이메일 주시면은 어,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던가 아니면 가능하면 통화를 할 수 있도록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팩스타 제품은 아이디어를 얻기 괜찮지만 실제로 제품을 테스트하고 사용하는 개인적으로는 좀 비추합니다. 물론 가능성도 있지만 벌써 팩스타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몇천 명입니다. 그러므로 상품이 올라오자마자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정말 좋은 지적해 주셨습니다. 저도 그래서 팩스타 이거를 보여드리긴 하는데 제가 보여드리는 모든 툴들은 제가 다시 설명드리지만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많은 툴들은 어, 이미 많은 사람들이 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비추라고 하시는 것이 말이 돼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께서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 공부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약간 이런 거예요. 제가 그 예를 들어서 포토샵이라고 하는 툴을 사용을 할 줄 알아요. 그런데 어 이제 다른 사람들과 작업을 해서 다른 이렇게 뭐 작업을 하다가 보니까 이 사람은 툴을 포토샵을 안 쓰고 다른 걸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 Corel Draw를 쓰는 거예요. 근데 저는 Corel Draw를 안 써봤잖아요. 근데 가서 얘기를 하면은 똑같이 그, 그, 어, 뭐 사진 manipulation tool이라고 하죠. 그 사진을 이렇게 수정하는, 변형하는 뭐 그런 툴이에요. 그래픽 툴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설령 그 단축키가 다르고 어떻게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게 다른다 할지라도 CorelDRAW, 포토샵을 사용하면 CorelDRAW 들어가서 대충 보면 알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제가 그 무슨 뭐 프리미어가 또 쓰고 있다가 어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제 꼭 필요해서 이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은 뭐 Final Cut Pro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에서 어떻게 이것을 영상을 편집하는 기술이 있으면 그걸 가서 똑같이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런 것처럼 제가 그런 이유에서 무슨 툴이 있으면은 가서 보면은 나오는 거 비슷해요. 무슨 여기 뭐 제품이 있고 얼마나 사람들이 쓰나 숫자 좀 있고 이거 뭐 되나 뭐 이런 거를 봐요. 근데 제가 여러분께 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모든 것을 잘 보면은 조금 자세한 것을 깊이 설명을 안 드리려고 좀 큰 그림들을 좀 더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이걸 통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단 하나, 여러분께서 어, 이 모든 것을 사용하지만 그래도 하나 꼭 절대 없어지지 변하지 않아야 될 것은 여러분의 웹사이트. 웹사이트는 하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하고자 하는, 말하고자 하는 여러분만의 브랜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계속 하시되 제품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툴 자체는 비추인 것도 저도 뭐 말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추천을 드린 이유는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남들이 모르는 다른 툴을 하나를 발견했었을 때, 아, 이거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남들이 모르는 feature가 이런 게 있었을 텐데 내가 이, 어, 뭐 예를 들어서 정글 스카웃을 썼었을 때는 이런 feature가 있는데 어, 여긴 이런 게 없네. 여긴 비슷한 게 있나? 찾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한 통속이에요. 이게 다 계속 배우다 보면은 뭐 하나 다 연결이 될 거예요. 그런 이유에서 한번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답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 몽골인데요. 선생님, 선생님이 어떻게 연락할 수 있을까요? 저 답 좀 주세요. 어, 이메일이 그 뭐죠? 동포 university at gmail dot com으로 연락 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나? Reply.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죠? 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쭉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너무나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자, 행복하시고요. 알게 되면은 어, 연락 부탁해요. 어, 네이버 신상 카페 일십오 시로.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어, 연락 드리겠습니다. 동포 university at gmail dot com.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어, 같은 분이신 것 같죠? 따봉. 어, 연락, 제품 관련했을 때 demonstrip이라고 했는데 영어를 잘 몰라요. 영상을 보다가 관련 얘기했을 때 demonstrip이라고 얘기했는데 뭐였었죠? 어, 영상을 보다가 제품 관련 이야기를 하셨을 때 demonstrip, demonstrip. 저도 영어를 못하니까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제가 다시 보고 답변을 꼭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인님. Squeeze page가 squeeze page인가요? Search하고 싶어서요. 네, squeeze page는 이게 아니라 짠다. Squeeze page라고 하죠. 어, 여기 squeeze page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답변 있네. Squeeze page. 제가 여기 뭐라고 하는지, 어, 여기 썼네. Squeeze page입니다. 시드님 감사합니다. 답은 따봉. 그리고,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또 답변을 드릴게요. Squeeze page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landing page라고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부르기도 합니다. 건승하세요. 네, 아무튼 어, 이메일 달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쓰니까 좀 느려지네요. 뭐 아무튼 자, 호기심, 꽝, 우르르, 산성부선처럼 무식함에 무너진 소리, 가장 큰 돌은 스팸, 감사해보고 있습니다. 낙서가 선생입니다. 어, 이제부터 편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걸로 답변이 됐었던 것 같은데 제가 글을 안 써드렸는데 제가 먼저 영상으로 이렇게 답변을 먼저 드리고 나중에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씩 다시 또 어, 가능하면은 이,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늘 답변 달아주시고 어, 뭐 아무튼 영상들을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른 것보다 보다도 제가 이렇게 제 가장 바라는 점은 여러분들께서 인터넷으로 사업하시고 돈 버실 수 있다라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가능성이라도 어, 보고 가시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어, 다른 사업들과 다르게 뭐 저처럼 이렇게 어, physical한 비즈니스가 있으면은 뭐, 뭐 렌트 내는데 벌써 한 달에 막 한 오천 불씩 나가는데 그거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인터넷 비즈니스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도메인이랑 무슨 호스팅 사서 하면은 어, 오십, 일 년에 오십 불, 칠십 불, 여러분의 사업에 오십, 육십 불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여러분의 그 경험과 지식 이거를 잘 더해서 사람이 어디 있는지를 찾고 어떤 어떻게 이 사람들을 도와야겠다라고 하는 것을 찾으시고 그 다음에 팔 것과 영업을 계속 공부하시다가 보면은 계속 성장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큐 앤 에이 시간이었는데 늘 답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또 다음 영상들을 통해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